백 분을 선정해서 아마존 시장조사 레포트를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이번 기회에 미국 아마존을 진출해보시고 무료로 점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아마존에 미국에서 고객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큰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바로 Made in Korea 한국 상품들을 아마존 유에스에 진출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할지 모르겠고, 또 과연 내 상품이 아마존에 잘 팔릴지 안 팔릴지 모르고 국내만 하다 보니까 해외 시장이 두려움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백 분을 선정해서 아마존 시장조사 레포트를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필요하면 일 대일로 대면 컨설팅 할 수 있는 걸 무료로 제공해드리려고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짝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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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막연하게 한국의 좋은 상품들을 아마존에 팔고 싶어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철저한 시장조사, 내가 가지고 있는 상품이 과연 아마존에 먹힐 만한 건지 첫 번째, 내 제품에 대한 시장 조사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비슷한 카테고리, 비슷한 상품을 이미 아마존에 다른 판매자가 팔 수 있으니 경쟁사 분석도 해야 되고요. 마진 분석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가진 상품이 어떤 포지션으로 과연 고가 전략 또는 저가 전략 또는 그 다음에 어떤, 어, 내 상품에 대한 마케팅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데, 아마존에 입점하지 않은 분들은 이런, 이런 프로세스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 전략적인 파트너이고 함께 오랫동안 아마존을, 어, 마케팅하고 있는 실행사인 이공이공이라는 회사에서 직접 우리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회원분들을 위해서 백 분을 선정해서 무료로 이벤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아마존 컨설팅 시장 분석 보고서 제공, 그리고 일 대일 대면 컨설팅, 이 두 가지 서비스를 여러분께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신청자를 받을 텐데 백 개의 사업자만 받을 거라 아무나 선착순으로 하는 게 아니고 신청서를 받고, 어, 저희가 분석을 한 다음에 선정된 백 분에 한해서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 신청 기간은 아직 여유 있습니다. 유월 구일부터 이미 진행됐죠. 유월 삼십일 마지막까지 기간을 통해서 유월 말까지 신청, 신청서를 받고 칠월 정도에 신청서 작성하신 분들을, 어, 확인한 다음에 일 대일로 다 저희가 컨택을 해서, 어, 다, 어, 선정되신 분들은 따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마존이 어떤 마켓인지 지금 들어가기에 너무 포화된 거 아니냐라는 고민이 있으신 분들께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미국의 유통시장에서 이커머스 시장이 차지하는 비중은 아직도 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전자상거래는 점점점 커질 거고, 특히 코로나 이후로 아마존은 더 매출이 급성장해서 직원도 수십만 명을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면 한국에서 온라인에 팔 때 쿠팡이 포함된 거 아니야? 지마켓이 포함된 거 아니야? 아닙니다. 점점점 고객들이 늘어나고 마켓플레이스는 고객을 유치해서 마케팅을 더 많이 할 것처럼 미국의 온라인 시장에 진출하려면 미국의 이커머스의 넘버원인 아마존에 지금 들어가야 되는 거고, 아마존의 성장은 아마존 자체적으로도 더 온라인 시장이 아직 십 퍼센트밖에 점유율이 안 되기 때문에 더 커질 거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아마존의 연매출은 상상할 수 없었던 정도로 수십조 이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상품은 비슷한 카테고리가 있지만 Made in Korea, 한국의 좋은 상품이기 때문에 경쟁자가 많이 없습니다. 중국의 셀러들은 저가 상품이지만 고퀄리티의 Made in Korea의 대한민국에서 만든 좋은 상품들은 아직도 아마존에 미국에서 고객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충분히 아마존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마존 어, 북미, 유럽, 일본 중에 아마존 유에스만 저희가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이공이공의 강점이 아마존 북미가 가장 큰 강점이고 제일 많은 성공 사례를 만들어 놨습니다. 목차 보고서는 저희가 따로 어, 보여드릴 텐데, 순서는 첫 번째, 여러분의 제품을 저희가 먼저 분석을 합니다. 분석을 하고 경쟁사 제품에 유사한 제품을 찾아서 어떤 키워드를 하고 있는지, 판매 랭킹, 리뷰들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의 상품과 비교해서 안내해 드릴 거고요. 또 상품 등록할 때 리스팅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컨텐츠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에 대한 어, 어떤 타이틀, 상세 페이지, 그다음에 어떤 어, bullet 정보, 그리고 각, 어, 각각의 이벤트 이런 것들을 또 리스팅, 상품 등록을 위한 제품에 대한 분석도 해드릴 거고, 마진율 시뮬레이션도 해드릴 거고, 끝으로 시장의 크기, 그, 그 상품에 대한 카테고리, 그 미국 시장에 대한 진단까지 토탈 해서 여섯 개의 항목별로 레포트를 만들어서 드리고, 또 일 대일로 대면 상담까지 해드리는, 정말 이거는 뭐 몇백만 원짜리 컨설팅 사업인데 이걸 무료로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 중에 또 백 개 사업자 중에 정말 좋은 사업이라고 하면, 어, 이공이공이 자체 비용을, 어, 마케팅 비용을, 어, 투입을 해서 여러분의 상품을 아마 직접 판매까지 도와줄 예정이니까 안 하면 손해입니다. 자, 대상은 누구냐? Reseller 안 됩니다. 어, 아무나 신청하시면 안 되고 본 영상을 보신 중에 적어도 제조사나 내가 물건을 대량으로 가지고 있다, 이런 분들이 어, 컨설팅에 신청할 조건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구매대행, reseller 안 되는 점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한 가지, 저는 이미 아마존에 판매하고 있는 제조사인데 매출이 안 나오는데 저도 신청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하실 텐데 됩니다. 그래서 이미 아마존에 들어가신 제조사 또는 총판분들 중에 매출이 안 나와서 어, 어떤 전문가의 컨설팅을 받고 싶다, 무료로, 또는 아직 아마존에 들어가지 않았지만 한국에 팔고 있지만 어, 미리 한번 분석, 정, 어, 컨설팅을 받고 싶어요, 이런 분도 더 환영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나는 해당이 안 되지만 내 지인 중에 제조사 있어, 이거 진짜 온라인 미국에 아마존 하고 싶은데 아무것도 몰라 라는 분들이 계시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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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해서 소개해 주시면 제가 이번 기회에 여러분의 상품, 여러분의 지인의 제조 상품을 아마존 유에스에 성공적으로 팔 수 있게끔 그냥 몇 가지 레포트가 아니고 정말 철저하게 시장 제품, 사, 어, 제품들 경쟁사를 분석해서 레포트를 드리고, 그 이후에 어, 실행을 좀 맡기고 싶어 그러면 또 제가 실행도 해드릴 수 있는 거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 이번 기회에 미국 아마존 진출해 보시고 무료로 점검 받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카페나 아래 공지사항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